넘치는 터프함, 주체할 수 없는 파워. 의리파 열혈남아 김보성, 대한민국 대표 액션 배우인 그가 난생처음 군대 액션에 도전한다. 군대 훈련의 꽃으로 불리는 유격훈련, 대한민국의 사나이 김보성, 유격훈련 향해 돌격 앞으로. 김보성의 의리 유격대. 백두산 부대 유격훈련장에 홀연히 나타난 의리의 사나이.
저희 백두엠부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여기 어떻게 입사하게 된 건지 알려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아, 저는 의리의 사나이입니다. 진정한 의리와 전우애가 뭉쳐서 단결력으로 화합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입사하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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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하십니다.
교육생 뭐 하는 겁니까? 빨리 투입합니다.
죄송합니다. 유격!
십일 번 교육생 빨리 투입합니다.
아니 이건 뭡니까? 혼자 따로 노는 우리 액션 배우. 영화 속 호랑이 기운 어디 가고 비실비실 어리버리. 정말 실망입니다.
아, 와.
일 번 교육생 발 올립니다. 뒤로 열어야 합니다.
아, 군대 액션 시작부터 쉽지 않다.
유격자식! 유격자식!
삼, 사, 오 초 실시.
적의 어떠한 도발도 단숨에 경멸한다. 최전방 주요 수호를 책임지는 산악부대, 중동부 전선의 최정예 백두산 부대. 험준한 산악을 지배하는 강한 전사를 육성하는 백두산 부대, 대한민국 육군의 첨병 역할을 담당한다.
유격자식!
오늘의 첫 번째 유격훈련 트러스트 폴.
유격대!
도와라는 구령에 유격대를 원으로 형성해 수 있도록 합니다.
전우 간의 신뢰와 단결력을 키우는 훈련으로 외나무 다리를 건너와 동료들을 향해 아낌없이 몸을 내던진다.
알겠습니까? 도와!
전우야, 널 믿는다!
몇 초간의 짧은 시간이지만 불안감은 대단할 터.
유격대 전우야, 너를 믿는다!
말은 믿는다 했지만 아직 마음은 믿지 못하는 모양.
할 수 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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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우야, 너를 믿는다!
김보성의 격려에 용기 백배, 결국 성공.
보호막 교육생 앞으로.
갈팡질팡 어쩔 바를 모르시는데?
잠깐만. 내가, 내가 먼저 교육생 십일 번. 에, 에, 에. 교육생 십일 번!
우선 탄띠를 풀, 풀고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격!
신속하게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유격!
아니 이건 또 왜 안 풀리냐? 오늘 참 여러 가지로 모양 빠진다.
유격대!
군대 액션에 도전한 액션 스타, 과연 그 명성 여기서도 이어질까?
유격대! 유격대! 유격!
목소리가 너무 작습니다. 알겠습니까?
유격!
고개는 발끝을 향할 수 있도록 합니다. 도와!
주여! 너를 믿는다!
전우들의 든든한 손이 내 몸을 단단히 받쳐준다.
전우에 대한 신뢰와 믿음이 내 몸속에 새겨지는 것이다.
신뢰와 믿음을 줄 수 있다는 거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줄잡고 건너기. 숙달된 조교의 시범 십 점 만점에 십 점.
안 빠질 자신 있으십니까?
자신 있지, 네, 당연하지, 당연하지. 불사신인데 그럼 당연하지.
오, 간다 간다 간다. 예예예예. 물 한 방울 묻히지 말고 건너랬더니 아주 몸을 담그고 있네. 그것도 쌍으로.
십일 번 교육생 앞으로.
유격!
여차하면 큰 망신이다. 터프가이의 명성이 시험대에 올랐다.
한번 좀 의, 의리로 한번 좀 자세를 한번 보고 한번 두 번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격!
멋있게 프리리리릭. 그렇지 그렇지. 아니, 아니, 아주 몸개그 장렬이구만. 그렇다고 큰 소리로 웃을 수도 없고 이거 참 난감하네.
준비 끝!
아, 타잔인가요? 한 번에 가뿐히 성공.
도하 간에 국군 장병들에게 하고 싶은 한마디 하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군 장병들 덕분에 우리 사회에서는 모든 국민들이 편안하게 사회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더욱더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도하!
유격대!
이 훈련을 몸에 익히면 전시에 강이나 하천의 급류를 만나도 거뜬하다.
어? 아, 역시 김보성이는 불사신입니다. 터프가이로서 뭐 이 정도면 자격 있죠. 예. 화이팅! 삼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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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격대! 유격대!
훈련과 격려를 통해 이젠 다른 교육생들도 척척.
그렇지? 화이팅! 하이파이브. 그래, 잘했어, 잘했어.
좋은 가르침 덕분에 성공했습니다.
오케이.
하하, 이것이 그 악명 높은 화생방 훈련. 하지만 적의 화생방 공격에 대비해 꼭 필요한 훈련이다. 먼저 화생방 훈련을 받고 나오는 교육생들. 그 모습에서 화생방 훈련의 강도와 위력을 짐작해 볼 수 있는데.
봐, 봐봐, 괜찮아, 괜찮아.
팔 벌리고 뛰어갑니다.
봐봐, 봐봐.
팔 벌립니다. 팔 벌리고 뛰어갑니다.
오, 야, 이거 여기 독하나 본데 정신이, 정신이 없어. 인터뷰를 할 수가 없어. 바로 옆에서도 지금 냄새가 납니다. 지금. 아, 이거 독한데.
본격적인 훈련 전 모의 상황 연습.
상황 발생입니다. 상황 발생!
위험한 훈련인 만큼 준비도 꼼꼼하게.
어, 이번 화생방은 조금 긴장됩니다.
긴장한 마음 다독이며 생명줄인 방독면 마지막 점검을 한다.
드디어 화생방 훈련 시작. 김보성과 교육생들 건투를 빈다.
전화 정렬! 전화 정렬! 도사! 누가 방독면을 버립니까? 방독면 주머니에 넣습니다. 신속하게 주머니에 다시 집어넣습니다.
넣는 방법을 몰라서 가르쳐줬어.
결국 교관의 도움을 받고 혼이 빠져나간다고 할 만큼 고통스러운 화생방 훈련. 극한의 고통에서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는 시간이라 하겠다. 터프가이답게 잘 버티나 했더니 의외로 제일 먼저 백기를 들고 만다. 아, 이 고통 안 당해본 사람은 모른다.
아,
자, 달려라 달려. 몸에 남아있는 가스가 날아가도록 양팔을 벌리고 달린다.
야, 야. 아,
찬물 세례 맞고서야 겨우 정신든 김보성 교육생.
굉장히 독한 사람이거든요. 저, 이, 이렇게 막 꼬맬 때 마취로, 마취로 안 하고 꼬맵니다. 원래 상처 나더라도. 근데 야, 이, 저 김보성이가 독한 사람인데도 이 화생방은 정말 너무 독하게 세게 하시네. 어? 아, 대단해요. 어?
그래도 먼저 나가는 건 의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터프가이가
터프가이 의리가
의리남 체면 말씀 아니다.
의리가 망가졌습니다 지금.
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무튼 네, 박수 박수 쳐드리겠습니다. 아,
힘든 훈련 뒤에 찾아온 꿀맛 같은 점심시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근데 맛있게 보이죠? 정말 국민들의 피땀 흘린 세금을 다 감사한 마음으로 먹고 있습니다.
아이고, 천천히 잡숴. 체하겠어.
귀를 넣, 귀를 넣어가지고.
설정 설정.
어!
조물조물 군대 비빔밥도 만들고.
그래. 아, 이거 살, 살찐다 이거.
의리!
뭐?
의리! 의리! 의리로! 진정한 남자는 밥도 가리지 않고.
음.
힘들었는데 다 맞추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어, 아주 그냥 오히려 기분이 좋고 오히려 힘이 더 나는 것 같습니다. 아, 튀어서 미안해.
티 좀 나누셨으면 좋겠는데.
어, 미안해.
너무 많이 튀는 것 같은데.
의리를, 의리를 봐줘.
네, 의리!
미안해. 그래.
아.
군대에서 밥은 내 몸에 장전하는 총알이다. 든든히 꽉꽉 채워두자. 아이고, 저러다 비닐까지 먹겠어?
다 먹었습니다. 아, 아, 아. 저, 안녕하십니까?
유격장에서 펼쳐진 대화의 시간.
야, 잠깐만, 조, 조, 조용히 해! 조용히 하라고!
대한민국 최고의 터프가이로서 무서운 게 없는 것만 같은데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무엇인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솔직히 말하면 나는 닭이 무섭습니다. <laughs> 아, 이거는 닭, 이거 얘기하면 자꾸 안 되는데. 이상하게 나는 닭이 좀 징그러워요. 그래서 <laughs> 닭하고 나하고 한 십 층 높이에서 이렇게 같이 한 방에다 가둬버리면 아마 나는 뛰어내립니다.
김보성 씨께서 생각하시는 진짜 사나이는 어떤 사람인지 여쭤보겠습니다.
진짜 사나이는 내가 내 자신을 속이는 사나이는 속, 사나이가 아닙니다. 정말 내가 나를 볼 때, 진정한 사나이는 내가 나를 볼 때 하늘의 부끄러움이 없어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유격 훈련장을 방문한 참전용사. 육이오 때 격전지였던 이곳 양구에서 목숨을 걸고 싸운 참전용사 홍현달웅.
<laughs> 우리 오늘 까맣다 이건. 상당히 검해졌어. 훈련 많이 받으면 이래. 원래 얼마 됐어 제대 이제. 아, 저, 저 입대 이제.
입대한 지 일 년 한 달 안 됐습니다.
어, 어, 그래 뭐 오래됐어. 그렇게 검었구나.
지금 이들은 육십 년 전 자신의 모습을 쏙 빼닮았다. 피해 능선 전투 전적비, 최대 격전 중 하나였던 피해 능선 전투를 기억하고 희생 장병들을 추모하기 위해 건립한 비이다.
이열 하는 대로.
잊지 말아야 할 그들을 우리는 잊고 지냈다. 먼 길을 돌아온 우리는 이제 그들 앞에 고개를 숙인다. 능선이 피로 흘러 넘쳤다 해서 이름 붙여진 피의 능선.
육십 년 전 유월부터 이 피능선을 점령하기 위해서 우리 아군 전사자가 대략적으로 약 삼백 명 전사자가 났어요. 피능선을 뺏기 위해서.
어,
그래서 이 적포가 뭐 사십만 마리지 뭐 막 숫자를 셀 수 없지만 대략적으로 그렇게 많은 포탄이 떨어졌어요.
어, 어,
그래서 내 철모를, 이 철모 있잖아.
야,
전쟁은 반드시 쓰라고 그러잖아. 철모 안 썼으면 나 죽었지.
어,
철모가 꽉 달아났어. 달아나면서 파편이 그 철모 보니까 다 부서졌더라고.
어, 어.
그래서 파편이 여기 맞아가지고 그냥 피가 쫙 나와가지고 거기서 부상당했고.
전우여, 피로써 되찾은 이 땅, 다시는 더럽히지 말자. 그리고 소중히 간직하자. 바로 저기 금강산이 보이지 않는가? 이곳 딛고 백두산까지.
작은 수고로움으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한다.
이곳은 백두산 부대가 찾아낸 제사 땅굴.
이놈들은 휴전협정이고 뭐이고 없어. 휴전협정 없고 그냥 그냥 땅굴을 파가지고 이거 이렇게 나와서 이게 이거 말고도 또 파이는지도 모른다고 우리가. 이렇게 땅굴을 팔 줄은 생각지도 않았지. 그래, 그, 그 도발을 한다는 건 알긴 알지만은 땅굴을 파고 나온다는 건 참 깜짝 놀, 놀라 기가 막힐 일이잖아.
선생님 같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태어나고 지금까지 잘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마음속에서 되새기면서 앞으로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저는 선생님께 결! 충성!
고맙습니다.
조국의 평화를 위해 목숨 걸고 싸웠지만 아직 서로 총부리를 겨누고 있다. 용맹한 이 땅의 장병들이 있는 한 더 이상의 비극은 없다. 고맙습니다. 당신을 잊지 않겠습니다.
우야!
다음 훈련은 인공 암벽 오르기. 험준한 고지를 책임지는 백두산 부대의 중요한 훈련이다. 험준한 산악을 지배하는 강인한 전사답게 거침이 없다.
여러분!
더 크게 합니다.
여러분! 슈!
하려고 외치지 않습니다. 십일 번 교육생.
예, 이겨!
피티 팔 번 준비.
훈련이 시작되자 여지없이 혼나는 김보성 교육생.
모릅니까? 시작!
하나!
목소리 크게 합니다.
둘! 와, 잠깐만, 잠깐만.
작습니다. 조교 목소리보다 작습니다.
오! 오!
자세 취할 수 있도록 합니다. 누가 누구한테 배웠습니까?
어.
네! 교육생 위치로 바로 위치로 신속히 뛰어갑니다. 정면에 놓을수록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번 교육생 벌 받느라 기운 다 뺐다.
유격대! 유격대! 유격대!
일단 가뿐한 스타트. 그런데 아이고 오르면 오를수록 무거워지는 몸. 마음은 청춘인데 몸이 안 따라준다.
유격대!
목소리 작아집니다.
유격대! 유격대!
목소리 작아집니다.
유격대!
다시 내려옵니까?
아, 봐주십시오.
십일 번 화이팅! 빨리 올라옵니다.
어, 유격.
드디어 정상 도착.
아, 아,
고지털한 소감 한 말씀.
아, 담배 끊, 끊어야지. 아, 충성! 감사합니다, 유격!
이봐, 괜찮은겨? 터프가이도 나이를 비껴갈 순 없다니까.
감사합니다.
아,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대, 대한민국 최고의 터프가이는 안 힘드시죠?
아, 당연하지 안 힘들지.
아, 안 힘들어요?
그럼 난 로봇인데.
아, 힘드신 것 같은데?
힘들었었던 것 같은데 착각입니까?
아, 사실은 죽는 줄 알았지. <laughs> 아, 그 정말 우리가 아까 그 벽이 있을 때 보통 일반적으로 볼 때는 멈춥니다. 하지만 군인 정신은 무조건 그냥 뚫고 올라갑니다. 인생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고난과 역경이 그 벽을 막더라도 김보성이는 여태까지 그것을 좌절하지 않고 뚫고 올라갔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우리는 하나! 우리는 하나! 우리는 하나! 우리는
하루 일과가 끝나자 부상을 당한 교육생들이 눈에 띄고
오른, 오른쪽 무릎이 안 좋답니다. 부, 약간 좀 약간 부었는데 진짜 좀 부은 것 같아.
경미한 부상이라 간단한 조치로 마무리. 알뜰살뜰 챙기는 모습이 군영님답다.
힘내! 어?
알겠습니다.
역시! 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하루의 묵은 때를 벗겨내는 시간.
물 한번 드십니까?
물 붙여야지 이제.
남자답게 한번
어.
자고로 남자는 같이 목욕을 해야 친해지는 법이야.
으!
그래.
으! 야, 물이 얼음물이다!
아, 이게 계곡물을 올려서 이게.
얼음장 같은 물에 절러브르.
우리
액션 스타의 화려한 몸놀림에 분위기 후끈 달아오르고
우리가 그냥 자연, 자연과 더불어서 그냥 사나이끼리 재밌게 놉시다. 그냥 의리로. 아, 네. 가진 것은 없어도 비굴하진 않았다. 설마 설마 하면서 부대끼며 살아온 이 세상을 믿었다. 물론 우리 국군 장병도 믿었다.
대한민국 진짜 사나이 의리남 김보성과 팔씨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오른손에서 부상이 심각합니다. 왼손도 좀 안 좋은데 의리로 왼손 좀 합시다. 의리로. 왼손. 어, 오른, 아니, 나 진짜 어?
시작!
자,
액션 스타 대 백두산 부대 정병의 대결. 아, 점점 밀리는 김보성이네요. 온몸으로 버텨보지만 역시나 역부족인 것 같네요.
잠깐만, 왼손. 왼손. 잠깐만! 잠깐만! 의료! 나 진짜! 맹세코! 맹세코 의료다! 어깨 부상! 영화 찍다가 어깨 부상, 손목 부상했어. 의료! 왼손 한번 기회 줘! 왼손 한번 기회 줘! 오케이! 왼손 한번 기회 줘! 의료! 오케이!
준비!
예.
시작!
액션 스타의 명성을 되찾을 마지막 기회. 아둥바둥 안간힘을 쓰는데 드디어 김보성의 승리. 애썼다 애썼다.
사나이로 을 태어났어! 할 일도 많더만! 을, 을.
그들은 의리와 전우애로 하나가 되었다.
사자! 백두산 부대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김보성 이병님 아니었으면
아,
이제 지친 하루를 마무리할 시간.
김보성 이병님은 진짜 방송에서나 보면은 진짜 남자의 모습만 보여줘서 힘든 일을 별로 안 겪었을 것 같지만 사람이라면 다 힘든 일을 많이 겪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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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면서 가장 힘든 일은 어- 뭐였고 그리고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어, 불량배들 한 열세 명하고 격투를 벌인 적이 있었어요. 그때 제가 난 자랑스럽게 얘기를 해요. 우리 장애우들을 위해서. 나 또한 왼쪽 눈이 잘 안 보이는 시각장애우입니다. 시각장애 육 급이에요. 어, 그러면서 나는 어, 이런 생각을 한 거야. 오른쪽 눈을 감았을 때 뿌옇게 보이는 이 세상도 나고, 또 왼쪽을 감았을 때 잘 보이는 이 세상도 난데 어떤 게 과연 진짜 나일까?
그렇습니다.
응? 그러다 보니까 어, 나와 남이 결국 다른 게 아니구나. 응? 내가 잘난 게 없, 아무것도 없구나. 응? 정말 위만 바라볼 게 아니라 한번 뒤돌아서서 정말 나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사람도 한번 뒤돌아봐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깊은 밤 야간 근무에 나선 김보성 교육생.
유월 달에도 이 날씨가 이렇게 추운데,
그렇습니다.
야, 이게 밤이 되니까 정말 이게 여름 날씨가 아닌데 이 겨울에는 얼마나 춥겠, 춥겠어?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응?
아, 여기 전방 쪽 그 저희 사단 같은 경우는 어, 겨울에는 영하 최고 이십오 도 이상 가까이, 영하 이십오 도 이상 가까이 떨어지면서 체감 온도는 사십 도, 사십오 도를 육박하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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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고생이 많네.
오늘은 터프가이 김보성이 대한민국의 밤을 지킨다.
유격 자세, 유격 자세, 유격!
유격훈련 둘째 날, 가벼운 구보 뒤 이어지는 것은 무시무시한 헬기 레펠 훈련이다.
어, 야, 꽤 높은데.
보기만 해도 아찔한 높이. 숙련된 조교의 시범. 아, 오빠 멋쩡.
아, 난 불사신이잖아.
밑에 보고 오른발 쪽으로 교관 쪽으로 내립니다. 발. 발 내립니다. 교육생. 발 내리시기 바랍니다.
인간이 가장 공포감을 느낀다는 십일 미터 높이, 큰 용기가 필요한 훈련이다.
저 교육생은 좀 조금 좀 두려워, 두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예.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도전! 박살! 칠십구 번 열방! 하강 준비 끝!
하강!
하강!
자, 다시 한번 마음 가다듬고
하강!
하강!
드디어 하강. 아니 그런데 뭐야, 중간에 멈춰선 거야? 다시 심기일전. 무사히 하강한 교육생.
화이팅!
괜찮습니다.
어, 화이팅! 할 수 있어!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육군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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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격!
김보성 교육생 헬기 레펠의 도전이다.
되게 높네.
십일 미터, 심장이 얼어붙는 높이다. 과연 한 번에 오케이 사인이 날 수 있을까?
나는 할 수 있다! 의리로 할 수 있다! 정우야, 준이라, 우리 아들들 사랑한다!
천하의 김보성, 얼마나 강심장인지 한번 두고 보자. 동료들의 격려 용기 백 배.
나는 할 수 있다!
하강!
하강! 조정 박살!
단숨에 훌쩍 몸을 날리더니 거침없이 쭉쭉. 아니 그런데 뭔가 석연치 않은 표정.
그, 하면서 속도가 좀 속도가 좀 더 빨라져야 되는 거 아닌가? 한 번 더, 한 번 더 하자. 좀 완벽하지 않았어. 유격!
자존심을 건 재도전.
신!
의리의 사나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조정 박살!
하강!
하강!
어, 타이밍 좋고 포즈 좋고 마치 아이리스의 특수요원을 보는 것 같군. 그 모습에 열렬한 환호 발사.
감사! 화이팅! 화이팅!
안 무서우셨습니까?
긴장은 약간 했습니다만 그래도 의리로 했습니다. 네.
본 교육생들 교육에 앞서 상의 탈의할 수 있도록 합니다. 예.
대한민국 여심을 뒤흔드는 상의 탈의. 그때 겁없는 교육생의 터프가이 맷집 테스트.
길 장난 아니십니다 이거.
화이팅! 터프가이잖아.
빨개 빨개지시는 것 같은데?
빨개지잖아. 때리면 빨개지지, 나도 사람인데.
상관의 경례! 바로 악수할 수 있도록 합니다.
벌써부터 팽팽한 기싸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황새팀 입수합니다. 입수!
이름하여 참호 격투. 상대편의 대장을 경기장 밖으로 밀어내면 승리다. 근접 전투 기술을 연마하는 훈련으로 결국 몸싸움이 관건인 셈. 적군과 아군이 뒤엉켜 난타전이 오가고 이것이야말로 말로만 듣던 진흙탕 싸움. 그리고 진흙탕에 빠져 허우적대는 김보성. 이거 아주 난리도 아니네. 상대편 대장도 고전하긴 마찬가지. 하지만 김보성은 최악의 상황이다. 아니 그 많던 나의 동지들 다 어디로 갔냐? 일당백 나홀로 고군분투다. 그때 센스 만점 교육생들의 한마디. 캬, 그림 봐라. 한편의 영화다 영화야. 그때 김보성을 도발하는 거구의 상대. 아니 뭐야 뭐야, 힘도 한번 못 써보고 벌써 끝난 거야 한 번에? 완벽한 패배, 무너진 터프가이의 자존심. 하지만 진짜 사나이라면 패배도 깨끗이 인정해야 되는 법이야.
상관의 경례!
의리로 함께한 시간 따뜻한 포옹으로 마무리한다.
어, 이번 유격 훈련에 참여하면서 정말 저도 의리의 사나이지만 정말 전우의 의리를 더 느끼면서 더욱더 가슴속에서 두철한 정신력으로 극기로서 이 세상을 또 살아나가야겠다는 생각을 가슴속에 새겨봅니다. 자, 전우의 전우의 의리 파이팅!
거칠 것 없는 강인한 체력, 국토 수호를 위한 결전의 자세, 누구도 그들을 막을 수 없다. 사나이들의 끈끈한 의리와 전우애로 뭉쳤다. 함께 있으면 두려울 것이 없으니 우리는 그들을 의리 유격대라 부른다.
어머니 아버지 잘 지내십니까? 유격장 와서 목도 씻고 몸도 연상태지만 부모님께 이렇게 그간 뭐 연락 잘 못 드리고 해서 죄송했습니다. 앞으로는 연락 잘 드리고 그리고 착한 아들이 되겠습니다. 충성!
아버지, 군대 온 지도 어느덧 이 년이 지났는데 그동안 몸도 마음, 마음도 건강해지고 더 잘 지내고 있습니다. 다른 말 필요 없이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어머니, 아들입니다. 아, 어머니 지금까지 정말 하고 싶은 거 많으셨을 텐데 저 때문에 고생하시느냐 자기 하고 싶은 건 다 접어두시고 어느 날 아침에 된장찌개를 저한테 꺼내주시는데 손등에 있는 주름을 보고 울음을 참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